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데빌헌터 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. 자, 재화를 조금 더 넉넉하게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뽑기로 공유하려고 했는데요, 생각보다 요청이 몇 번씩 올라와서요, 지금 현재 47만, 약 48만 다이아 정도 모아왔는데요. 자, 이걸로 그냥 무조건 무지성 뽑기를 해봐야겠죠. 소환 쪽. 자, 여기에서 근접, 원거리, 뭐 반지, 뭐 다양한 부분이 있지만요, 제가 쭉 진행을 해봤더니 원거리 쪽은 솔직히 오기 전에 뚜까 패기 때문에 원거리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고, 보스를 뚜까 잡을 때는 근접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고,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현재 원거리는 5렙, 근접은 4렙. 자, 원거리 쪽으로 한번 좀 진행하다가 괜찮은 무기 나오면 멈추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무기만 보더라도요, 근접은 S, 원거리는 WS이기 때문에 뭐 둘 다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각설하고 바로 소환 쪽 원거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자, 우선은 S급들 넘어가고요. 자, S급 넘어가고요. 어차피 조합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S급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S급 4성 나쁘지 않습니다. 올라가고요. 그렇지, WS 한 단계 성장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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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우선은 이거를 쭉 가는 게 좋을지 근접으로 바꾸는 게 좋을지 한 번만 더 뽑고요. 한 번 더 뽑고요. 한 번만 더 뽑자. 그래, 요 정도 가고요, 여러분들. 근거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4렙이기 때문에 좀 더 뽑기를 해봐야 되고요. S급 넘어가고요. WS가 나와야 됩니다. 어차피 S급을 올라가고 올라가면은 WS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진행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자, 나와라. 뭐라도 WS 나와라. 자, 나올 때가 됐는데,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와, 끈질깁니다. 6렙 정도 돼야 나올지. 6렙 됐다. 자, 이제 솔찬히 S급들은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이제 나와줘야지. 목걸이나 이런 것도 뽑지. 요 녀석아 안 나오냐? 자, 10만 다이아 깨졌고요. 자, 나올 때가 됐는데요. 과연 똥손이 금손이 될지. 6만 다이아 남았습니다. 가자. 54,000. 자, 두 번 정도 더 뽑을 수 있겠네요. 가고요. 라스트 한 번으로 가나요? 그렇지! 와, WS 4성 나왔다. 와, 마지막에 떡하니 기분 좋네요, 여러분들. 자, 받아주고, 요 녀석 받아주고. 자, 그리고 나서 근접도 받았으니까 원거리도 받아주고요. 자, 이제 조합하러 가봐야겠죠, 여러분들. 자, 가자, 가자. 자, 우선은 일괄 승급.
WS급 1성 2성 받아줬습니다. 뭐 요런거 생기는 거 도감으로 또 받기 때문에 더더욱 좋죠. 자, 원거리도 올라가면은 좋게끔 WS 1성 또 1성 받아줬네요. 자, 우선은 보유 효과에 관련된 부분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, 효율성이 어떤 건지 뭐 요거는 개인적인 부분에 따라 달라지겠죠. 저는 우선은 조금이라도 높은 쪽, 요쪽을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. 레벨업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성해주고요. 주르륵 올라가고요. 또 한번 각성, 또 한번 주르륵 올라가고요. 각성, 주르륵 올라가고, 아, 각성. 자, 이제 원거리도 못 참죠, 여러분들. 자, 우선은 여기서 피스톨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역시나 저는 샷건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이것도 레벨업 갑시다. 각성, 이것도 올라가고 각성. 야, 확실히 각성석이 좀 부족하긴 하다. 자, 요것도 좀 더 얻어와야죠. 잠시만요. 자, 무게 관련된 부분을 각성할 때 각성석을 우선 막 그냥 쓰긴 아까워서요. 던전 입장권 조금 더 윗단계로 올라가서 소탕하는 게 이득이거든요. 우선 여기까지만 해줘 버리고요. 자, 레벨업 해주고 이제 랜덤 옵션 요거나 좀 바꿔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야? 공속? 아, 무조건 잡아야지. 방어 관통. 아, 우선 넘어갑시다. 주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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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르륵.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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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좋을지. 재장전 속도 무조건 잡아야죠. 자, WS라도 나와라. 뭐라도 나와주기를. 운 좋게 공속이라든지 괜찮은 거 빠르게 나와라. 야, 왜 이렇게 안 나와? 효과 저항 triple S가 그냥 씁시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근접으로 넘어가서요. 이건 역시 바꿔야겠죠. 잘 나와주길 바라면서 명중 그래 잡고요. 과연 아, 보스에게 주는 피해 그냥 잡읍시다. triple S니까 빠르게 나와라, 빠르게. 효과 저항 이건 패스해야 돼. 자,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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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도 나올지? 효과 저항 왜 얘만 나오는 거야? 다른 거. 아, 뭔데? 다시 다시. 제발. 뭔데? 이번에 무조건 잡고 간다. 공속. 그래, 요거지 요거. 요렇게 잡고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. 자, 승급에 관련된 부분은 당연히 레벨석이라든지 승급석을 좀 모아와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뽑기밖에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. 좀 더 성장한 다음에 던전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 하나씩 하나씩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과 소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간단하지만 뽑기 내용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. 조금 더 개인적으로 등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염.